아직 자기의 그 모든 게 와 있지 않고 또 자기 성향대로 모든 게 다 풀리지 않고 어 지금 어 어떻게 보면 뭐 곁다리 인생이라고 봐야 되나?
네네네. 네네.
어 좀 남의 눈치도 봐야 되고 내 임의대로도 가야 되고.
음. 네네네.
안녕하세요, 고민해결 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오늘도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인물의 사주만 드려볼 테니까 나오시는 대로 선생님 평소에 사주 봐주시는 것처럼 편하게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제가 오늘 가져와 본 인물은요, 천구백칠십삼 년생이시고요.
네. 네. 그래도 성까지는 줘야지.
여기까지 그냥 하시고 나오시는 대로, 왜냐면 너무 또 막 짜고 친다 이런 <laughs> 얘기가 많아서 그중에 제가 드려볼게요.
어. 어. 어, 왜냐면 이제 이 양반 같은 사주는 바쁜데 결실이 없어.
네. 아.
중요한 건 분주하고 바쁘기는 엄청 바쁜데 결실이 없다.
음. 네네.
어? 근데 이 양반이 굉장히 이렇게 총명하고 사주는 영특한 사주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깐돌이 같은 사주. 깐돌이 알아?
음. 네네네.
응?
네네.
어, 그런 깐돌이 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데, 아, 만능 재주를 갖고 있어요. 이 양반은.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머리도 좋으시고 선발력도 굉장히 있고 눈치도 백단, 뭐, 어? 모든 재주 능력은 다 갖고 있는데, 아, 이 양반이 올해 이제 갑진년으로 보면 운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바쁘기는 엄청 바쁘고 분주하기는 엄청 바쁘다고 해도 성과가 없고, 쉽게 말하면 열심히 뛰어도 어, 좋은 소리를 못 듣고 어, 구설이 오르거나 입설이 오르거나 조금 소외당하거나 조금 이런 해운년이야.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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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네네네.
이 양반으로 볼 때, 사주로 볼 때는.
네네네.
그래서 사람이 이제 뭐 원숭이도 뭐 나무에서 떨어질 날이 있다고, 이 양반이 사주 운기로 봤을 때 오십 대 운기가 제일 쉽게 말해서 인생에서 안 좋다고 봐야지.
아, 그래요?
음.
음, 지금으로 운기도 많이 안 좋은 편이에요?
운기는 나쁘지 않아.
음, 아, 그래요?
어, 운, 운은 나쁘지 않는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네네. 네네.
분주하고 바쁘기는 엄청 하는데 분주하고 바쁜 만큼의 결실이 없고, 쉽게 말하면 자기한테 좋은 대가가 돌아오질 않는다라는 거지.
음, 네. 음, 네네네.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어, 이 양반은 어, 쉽게 말해서 이제 벼슬을 크게 먹으라는 사주야.
네네네.
어, 관록운이 굉장히 많고, 나라 뭐 우리나라의 뭐 공직이나 이렇게 그런 벼슬을 하고 뭐 이렇게 그 만인을 거느리거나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주예요.
음, 음, 사주 자체는 그럼 되게 높은 사주인 건가요?
좋은 거죠.
음.
음, 우러러보는 사주죠.
이 사람은 선생님 그럼 좀 사람 성격이라든지 성향 이런 건 좀 어때요?
이 사람 성향은 어, 반듯하고 부러지고 직설적이고 어, 이렇게 그 뭐랄까 이렇게 좀 끈고 맹고 분명한 사주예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음. 좀 칼 같은 그런 면이죠.
음, 칼 같은 사주 갖고 있죠.
음, 그럼 좀 차가운 면모도 좀 있을까요?
차가운 면이 많지.
음.
온화한 면보다.
아, 그래요?
어, 차가운 면이 많고, 어, 이런 양반들은 이제 사주를 보면은 뭐 법조계 관련이 되거나 그런 쪽에 이제 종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이런 카리스마를 갖고 있, 계신 분들은.
네네네. 네네네.
어, 근데 이제 어, 뭐 법적으로 있다고 그래서 뭐 꼭 그, 그쪽만 있는 게 아니라 그쪽에 있다가도 뭐 정치하신 분도 있고 뭐 다 사람이 다 틀리잖아.
음.
예를 들면, 음, 그래서 이 양반 운기는 육십 대에 가서 좋지만 오십 대는 크게 별 볼 일이 없다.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욕심이라든지 이런 건 좀 있는 사람일까요?
아, 이 사람 욕심 많죠.
아, 그래요?
음.
음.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손톱 발톱을 딱 감추죠. 이 사람은.
아, 지금도 그러면은 계속 그런 상태이고요.
그렇죠.
뭔가 이루기 위해서.
예, 예.
음. 그럼 결국에는 좀 이루고자 하는 거를 이룰 수 있을 걸로 보이세요? 음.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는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오십 대 운기로는 안 돼.
아, 그래요?
음. 이 양반은 육십 대 운기가 좋아.
음. 그러면 오십 대인데 이제 오십 대 초반이신데 이분이.
음. 아, 초반 아니라 중반이라도 안 돼.
아, 그래요?
어.
음.
뭐 무성하기만 하지 뭐 크게 뭐 이루는 건 없다고 봐야 돼.
아, 아직 오십 대 운기가 되게 좋진 않나 보네요, 이분이.
어, 오십 대 운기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어, 자기가 목표까지 가기까지는
아, 이르다.
이르다라는 거지.
음. 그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육십 대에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노려볼 만한.
음. 그렇죠.
음,
어, 육십 대는 모든 운기가 너무 좋고 오십 대에서는 바쁘긴 하고 분주하기는 하고 어, 이름은 뭐 돌아다니기는 해도 크게 결실이 없고 내가 목표 자리의 지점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거지.
음, 음. 그럼 이분은 좀 이렇게 앞으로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될 거나 이런 것도 있을까요?
이 양반?
네네.
이 양반은 뭐 자기가 자기를 조심하고 하는 성향이 많이 갖고 있어.
음, 아, 그래요?
무모한 짓을 하거나 뭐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뭐, 어, 뭐에 걸리거나 그런 분은 아니에요.
네네. 네네.
철두철미한 분이라.
음, 어, 알겠습니다.
성향 자체가 일반적인 사람은 아니야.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욕심도 있고 그만큼 능력도 그래도 있으신 것 같네요.
능력자지.
음,
능력자고 내가 볼 때는 굉장히 높은 데까지 그 꿈이 있어요.
야망이 좀 있으시고.
어, 야망이 있고 꿈이 있어.
음,
근데 지금은 가지도 오지도 못하는 형국이야.
음, 네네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
아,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해서 이제 뭐랄까 아직 자기의 그 모든 게 와 있지 않고 또 자기 성향대로 모든 게 다 풀리지 않고 어, 지금 어, 어떻게 보면 뭐 곁다리 인생이라고 봐야 되나?
네네네. 네네.
어, 좀 남의 눈치도 봐야 되고 내 임의대로도 가야 되고 그런 하여튼 엉키고 삼킨 게 있어요.
음. 네네네. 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제가 가져와 본 인물로 한번 사주풀이를 요청드려봤는데 되게 야망도 있으시고 능력도 있으신데 아직은 좀 이르다 이렇게 보이시는, 아, 알겠습니다.
음, 음. 아, 이러지요. 음.
오늘 이렇게 속 시원한 점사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저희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